쾌락에 대한 심리학, 뇌과학, 중독 구조 분석. 왜 쾌락은 현실 감각을 흐리게 만드는가? 도입. 왜 쾌락이 많아질수록 현실이 더 무겁게 느껴질까? 쾌락은 분명 기분을 가볍게 하고 하루의 스트레스를 잠시 잊게 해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현실은 더 어렵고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를 넘어 뇌가 현실과 쾌락을 서로 다른 세계로 구분해버리는 구조 변화 때문입니다. 일. 쾌락 자극은 현실 처리 회로를 잠시 꺼버린다. 현실을 판단하고 감당하는 전전두엽은 강한 쾌락 자극 앞에서 활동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뇌는 현실적 판단보다 즉시 기분 좋은 선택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해야 할 일을 잊어버리고 중요한 책임이 가벼워 보이고 문제 해결보다 회피가 편해지고 현실의 무게가 순간 사라집니다. 그러나 기능이 꺼져 있던 회로는 자극이 끝나자 다시 현실을 그대로 맞닥뜨립니다. 이. 쾌락은 현실 스트레스를 더 크게 느끼게 만든다. 쾌락은 도파민을 순간적으로 끌어올리지만 그 반동으로 도파민이 떨어지면 기분은 오히려 더 낮아집니다. 이때 뇌는 평범한 일상조차 더 무겁고 지치는 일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쾌락에 익숙해질수록 현실은 더 부담스럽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삼. 쾌락은 문제의 크기를 왜곡시킨다. 쾌락에 빠져 있는 동안 뇌는 현실 문제를 잠시 멀리 밀어두지만 문제는 그대로 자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더 큰 압박으로 돌아옵니다. 미뤄진 일, 쌓인 책임, 악화된 감정, 늘어난 피로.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오며 현실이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사. 쾌락 중심의 삶은 현실 감각을 두 가지로 분리시킨다. 울, 쾌락의 세계, 가볍고 쉬운 공간. 현실의 세계, 무겁고 피해야 하는 공간. 뇌는 자연스럽게 현실보다 자극을 선택하려 하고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현실은 더욱 감당하기 힘든 세계로 굳어집니다. 결론. 쾌락은 현실을 잠시 잊게 하지만 더 무겁게 만든다. 쾌락은 현실 감각을 흐리고 문제를 키우며 책임과 삶의 무게를 더 크게 느끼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현실을 희미하게 만드는 쾌락이 아니라 현실을 바로 세우는 지혜와 절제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